근데 이거를 갖다 주면 되겠다 라고 생각을 하면 된다는 거예요. 여자들은 5번, 6번, 7번, 8번, 9번, P, A, S. 여자들은 거의 다 대부분이 아이언이 5번부터 있습니다. 5번부터. 남자들은 4번 아이언도 있지만 여자들은 5번부터 시작해요. 근데 요즘에는 5번도 잘 안 써요. 5번도. 여자들은 5번 아이언 치기가 어려워하기 때문에 5번을 안 사용하고 6번부터 그냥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6번부터 나오는 경우도. 여자들은. 이유가 뭐냐? 여자들은 120m 이상이면 우드를 사용해요. 120m 이상이다 라면 우드를 사용한다. 우드. 여자들은 자주 사용하시는 우드가 어떤 건지를 물어봐도 되고, 7번 아이언이 몇 메타나, 아니, 100m가 몇 메타에, 100m에서 어떤 클럽을 사용하시는지도 물어봐줘야 돼요. 여자들 같은 경우에는. 7번이 100m를 사용하고, 6번 110, 100, 150, 아, 120, 5번 120, 8번 90, 9번 80, 피칭 70, A 60, 샌드 50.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80m 안쪽에는 S를 사용해서 80 안쪽인데, 여자분들은 50m 안쪽에서 어프로치를 사용하시는 거예요. 거리가 안 나기 때문에. 여자들은 50m 안쪽으로 들어가야지만이 내가 어프로치를 드릴 수가 있는 거예요. 50m 안쪽까지 들어가야 돼. 50m 안쪽까지. 자, 봐봐요. 100m 안쪽에는 남자분들은 P, A, S 세 가지예요. 근데 100m 안쪽에서 여자들은 어떻게 돼요? 하나, 7번부터 7, 8, 9, P, A, S 6가지의 채를 사용할 수 있어요. 100m 안쪽 들어가면 여자들은 여자 고객들을 만났을 때 무슨 클럽을 사용할지 상상을 하기 어려울 정도로 되게 많은 클럽을 생각을 많이 해줘야 돼요. 어렵죠, 여자들은. 대신에 여자들이 우드를 잘 치면 우드 친 다음에 어프로치만 해도 돼요. 잘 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아이언을 많이 사용 안 해요. 잘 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이언을 사용 안 하고 거의 기본적인 아마추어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우드 치고 어프로치 치고 우드 치고 샌드 치고 또는 A 치고. 여자들은 샌드만 주지 말고 PAS를 다 갖고 다녀야 될 수도 있어요. 여자들 같은 경우는 뭘로 거리가 너무 안 나다 보니까 PAS를 다 줘야 되는 경우도 있다고. 다 줘야 되는 거예요. 거리가 너무 안 나다 보니까. 왜? 여자들은 힘이 없잖아요. 그죠? 힘이 없으니까 안 나가는 거예요. 근데 조금 잘 치신 분들은, 잘 맞추신 분들 같은 경우는 거리가 좀 나신 분들도 있긴 있는데, 거의 대부분의 아마추어 분들은 이게 기본적이지만 이거보다 더 안 될 수도 있어요. 이거는 그냥 규정을 한 거예요. 그냥 이 정도 될 거라는 기준을 자꾸 얘기를 하는 거고, 이건 기준일 뿐이지 여자분들 만나서 아닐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냥 예상은 하고 계셔야 되고, 여자들은 4명이 왔을 때 다 다른 클럽을, 다 100m지만 다 다른 클럽을 사용할 수도 있어요. 많이 왔네. 여보세요? 네. 네네, 갖고 왔습니다. 네. 네. 이 비거리를 잘 생각해서 머릿속에 넣지 않으면 할 때 어려워요. 어려운 거 아시죠? 여러분들 해보니까 알겠죠? 이 비거리표가 머릿속에 있어야지만이 저 사람이 원하는 클럽을 내가 130이니까 내가 7번 갖다 주면 되겠다 생각을 할 수가 있고, 또 맞바람이나 라이가 안 좋을 때는 7번은 130이지만 130이어도 5번, 6번, 7번을 갖다 줘야 돼. 왜? 맞바람 불면 한 클럽 더 잡아갖고 위에로 쳐야 되니까. 맞바람 불면. 또는 라이가 안 좋으면 내가 쳤을 때 멀리 안 나갈 거 대비해서 한 클럽 더 잡을 수 있고, 그 5번, 6번을 칠 수도 있어요. 130일 때도 5번, 6번을 칠 수 있다라는 거. 또 러프에서는 이게 클럽을 잡기 때문에 한 클럽 더 잡을 수도 있는 거고. 그러니까 생각을 여러분들이 해줘야 돼. 그래서 볼을 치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들한테. 볼을 치라고 하는 거는 골프에 대한 마음도 알아야 되고 캐디에 대한 마음도 알아야 하기 때문에 캐디를 하시면서 골프에 대한 마음을 알면 더 내가 다가가기 쉽고 내가 저 사람이 원하는 클럽을 갖다 줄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골프를 치면 더 좋은 거죠. 여러분들이 골프를 치면 더 좋겠다라고 하는 거고. 그래서 거리가 나시는 분들은, 거리가 안 나시는 분들, 또 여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서 머릿속에 넣으면 더 좋은 것을 내가 가져다 줄 수 있는 것을 더 생각할 수가 있다. 뭐 궁금한 거 있어요? 여기서? 자, 이 위에 160이나 180 위에는 util이나 우드를 사용하는 거예요. 이 아이언 위쪽으로는 이 거리가 남았을 때는 util이나 우드를 사용하는 거예요. 그 이상 남았어요. 170이 남았어. 그럼 170 남았으면 뭐 쳐야 돼? 4번이 160이라고 하면은 170이야. 뭘 쳐야 돼? util이나 우드를 줘야 된다는, 그 사람이 갖고 있는 util이나 우드를 줘야 된다는 거예요.
거리가 많이 남았을 때는 거의 다 대부분이 우드나 유틸리티 갖다 주면 끝이에요. 생각할 것도 없어. 아이언 위에 거를 쳐야 돼. 160, 4번 같다면 160밖에 못 치는데 170 남았어. 그러면 당연히 우드나 유틸리티를 갖다 줘야지. 생각을 그렇게 하고 가져가야 된다고. 물어볼 필요도 없어. 여기는 우드나 유틸리티 둘 중에 하나 친다고. 생각할 것도 없다고. 아이언 위로 치는 거니까. 4번 아이언 친다고 그래서 160 나간다? 아니에요. 잘 맞아야지 160이 나가는 거기 때문에 사람들은 4번 아이언을 잘 사용하지 못해요. 그래서 유틸 160 남아도 유틸이나 우드를 사용할 수도 있어요. 이거는. 그건 골프에 대한 마음을 이해해야 되는 거야. 이거는. 아, 이거 안 맞을 것 같은데. 아, 그러면은 조금 더 내가 더 멀리 나간 채로 쳐서 그래도 그린에 올리자. 이런 생각을 가지고 4번 아이언을 안 치고 유틸이나 우드를 사용할 수 있다는 마음도 가져가야 된다는 거야. 야, 거리가 많이 남았을 때는 남은 클럽이 몇 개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남은 클럽 그것만 갖다 주면 끝나는 거야. 남은 클럽. 생각을 잘 해야 되겠죠. 드라이버는 언제만 치는 거야? 드라이버는 티샷 할 때만. 처음에 티잉 구역이란 장소에서 샷을 할 때만 사용하는 거고, 세컨에서는 치시는 분들도 있지만 이거는 드라이버를 진짜 프로들이나 드라이버를 세컨에서 치지, 뭐 잘 치시는 아마추어 분들도 있지만 드라이버를 치지, 대부분은 드라이버를 티샷용으로만 쓰지 세컨에서는 사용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남은 거는 우드랑 유틸리티밖에 없다고. 페어웨이 우드와 유틸리티만 사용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거리가 많이 남았을 때는 유틸리티 우드. 이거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들이 170 남았는데 뭐 드릴까요? 물어볼 필요가 없어. 그럴 때는 170 남았을 때는 우드 유틸리티 꺼내서 이거 괜찮으세요? 갖다 줘야지. 그래야 내가 더 빨리 전달을 할 수가 있어. 170 남았습니다. 뭐 드릴까요? 가만히 서 있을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이럴 때에는. 우리가 그린에선 퍼터로 주잖아요. 당연히 퍼터로 칠 거니까 퍼터로 줄 거잖아. 그럼 거리가 많이 남았으면 당연히 우드랑 유틸리티를 줘야 된다는 거예요. 당연히. 거리가 많이 남. 왜? 그 이상 칠 게 없으니까. 우드 유틸리티 밖에는 칠 게 없으니까 그것만 갖다 주면 끝난다는 거예요. 난 생각을 해야 돼. 파5 갔을 때에는 파5 long on 긴 홀이니까 세컨 가면 공이 200m 이상 남았으면 뭐 드릴까요? 이게 아니라 공이 200m 이상 남았습니다. 우드랑 유틸리티 꺼내서 이거 괜찮으세요? 라고 꺼내서 드리는 거지. 200m 이상 남았습니다. 뭐 드릴까요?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고.
멀리 쳐야 되니까 거의 다 대부분의 80% 이상은 우드랑 유틸리티를 칠 건데, 아닌 경우는 뭐냐면 남은 거리가 뭐 300m 남았다. 근데 나는 100m 거리를 잘 쳐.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돼? 200을 쳐야 되는 거고. 근데 200을 치려면 우드를 사용하지만 나는 150m를 잘 쳐. 300m 남았는데 150m를 남겨야 돼. 그럼 150m에 맞는 클럽을 쳐야 되겠죠. 그러면 5번 아이언을 치던지, 거리가 많이 나는 사람들은 7번 아이언을 친다든지, 내가 잘 치는 클럽이 있어요. 본인이 원하는 이 거리에 내가 자신 있는 클럽이 있어요. 야, 이 거리는 내가 이 거리 남겨야지. 그럴 때에는 300m가 남았지만 우드를 사용하지 않고 아이언을 사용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럴 때에는 남은 거리가 내가 원하는 고님한테 캐디님 여기 몇 미터 남았어요. 그 세컨인데 200m 이상 남았지만 물어보는 이유는 내가 남겨야 될 거리가 이 정도면 좋을 것 같은데 몇 미터가 남았는지를 물어보는 거라면, 200m 이상 남았어요. 근데도 200m 이상 남았어요. 아, 그러니까 몇 미터예요? 이렇게 물어본다고요. 왜? 남은 거리를 내가 이 정도 남겼으면 하는 거리가 있기 때문에 그 정도의 거리를 치려면 남은 거리를 알아야지 내가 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무조건 200m 이상 남았습니다가 아니라 그러신 분들은 잘 치신 분들이겠죠. 잘 치신 분들이니까 근데 거기서는 220m 남았습니다. 정확하게 부를 줄 알아야 돼. 200m 말쪽에서 20m 뒤에 있으면 220이죠. 220m 정도 남았습니다. 라고 얘기를 할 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이거를. 그래야 그 상황을 내가 빨리 진전을 시킬 수 있어요. 왜 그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를 하는지를 이해를 해야 돼. 이해를. 무조건 200m 이상 남았습니다. 우드 유틸은 아니지만 거의 80%는 우드 유틸이에요. 그러면 꺼내. 무조건. 근데 거의 다 대부분 다 우드 가져가요. 우드 유틸 가져가요. 하지만 가끔씩 아이언 치신 분들이 있는 거고, 그냥 그러니까 우드랑 유틸 그냥 대충 꺼내 놓으면 50% 이상 맞잖아. 내가 그걸 주면은 무조건 꺼내란 말이야. 손님이 있으면 그냥, 근데 손님이 저 멀리 있어. 세컨 갈 때 그냥 손님이 맨몸으로 들어가신 분들이 있어요. 내가 나도 맨몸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그럴 때에는 그 사람들이 클럽을 가져갔나 안 클럽을 가져갔나 주변을 관찰을 해야 돼요. 관찰을. 안 가져가서, 아, 저 사람 안 가져갔네? 그럼 우드랑 유틸리티 일단 가져가 보자. 파5 세컨에서는 어차피 거리가 많이 남았으니까 일단 가져가는 거야. 일단은 거리가 많이 남았으니까 우드랑 유틸리티 가져간다는 얘기예요. 이거는.
근데 뭐 130이 남았는데 막 우드 util 갖다 줘. 이건 아니죠. 여자들 같은 경우에는 120m 이상이면 우드를 치는데 400m 남았어요. 여자들은 우드 한 번 또 치고 남은 거리가 또 우드 칠 거리가 남은 거리야. 120 이상 우드를 친다고 하지만 120이 치지 않고 100m도 칠 수 있고 80m도 칠 수 있고 여자들은 좀 틀려요. 우드를 쳤을 때. 그러니까 120m 이상 남은 그 파5 세컨에서 여자들은 세컨에서 우드 한 번 치고 서드 세 번째 샷 하러 가서 우드 또 한 번 치고 남은 거리가 50m 안쪽에 남았으면 다 바로 샌드웨지 드리면 되는 거고. 항상 내가 클럽을 드릴 때는 내가 서브를 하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냐면 고객님한테 거리를 부르는 게 필요해요. 고객님 몇 미터 남았습니다. 뭐 드릴까요?가 되지. 고객님 뭐 드려요? 거리도 안 부르고 뭐 드려요? 어? 거리도 안 불렀는데. 그러면 안 된다라는 거야. 무조건 거리를 불러드리고 거리를 불러드렸으면 몇 메타에 대한 그 맞는 그 클럽을 갖다 줘야 되니까. 그래서 거리를 잘 불러야 돼, 캐디는. 거리를 잘 부르는 캐디가 됩니다. 거리를 잘 부르는 캐디. 웬만하면. 자, 여기서 벽에서 벽은 몇 메타 정도 돼요? 지금 이 벽에서 벽.
3단?
벽에서 벽은 한 3, 4m 정도 돼요. 3, 4m. 3, 4m 되면 그냥 대충 5m로 잘라줘. 5m, 10m 거리로 잘라주는 거야. 대충 해도 돼. 5m, 10m 거리로만 맞춰주면 돼요. 5m, 2m, 1m 차이 나는 건 상관없어요. 5m, 10m로 그냥 잘라주는 거야. 100m에서 살짝 앞에 있어. 5m 앞에 있어. 살짝 앞에 있기 때문에 5m만 잘라줘. 95m. 조금 거리가 7m, 8m 돼. 그러면 10m. 그러면은 90m, 100m 앞에 7m, 8m 앞에 있으면 그냥 10m 잘라서 90m 남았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는 거야. 정확하게 93m, 92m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비슷한 오차 범위가 거의 없게끔 1m, 2m는 괜찮으니까 그 정도 오차 범위는 그냥 잘라주는 거예요. 그냥 그렇게. 5m, 10m 단위로 잘라주시면 돼요. 5m, 10m 단위로. 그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자, 거리에 대해서 중요성 알겠죠? 비거리별로 내가 뭘 해야 되겠다라는 건 이 비거리는 머릿속에 꼭 있어야 돼. 진짜 공부해야 돼, 이거는. 이거 공부 안 하시면 안 돼요. 내가 서브하기 위해서는 이 거리가 진짜 거리별로 내가 클럽별로 뭘 줘야 되는지 이게 제일 중요해요. 나갔을 때 이게 어려워하는데 어렵더라도 머릿속에 있어야지만이 할 수가 있겠죠. 정말 이게 어려워. 외우는 게 처음에는 어렵죠. 당연히 내가 볼을 치지도 않고 내가 골프에서 골프장도 모르는데 와가지고 하려면 어려워요. 어렵기 때문에 공부를 하라고 하는 거예요. 공부를 하라고. 이건 진짜 노력이 필요해. 정말로. 이거는 서버에서 진짜 필요한 거기 때문에. 10분만 쉬었다 할게요. 꺼주세요.